메가상어 올리라고? 일단 물약부터 팔릴 생각인데, 사람 별로 없으니까 그냥 거래해보자. 일단은 어디 보자. 푸드 가서 물약 8개 팔아볼게요. 8개 어떻게 파냐? 일일이 올려야 되나? 8개 한 방에 사실 분. 8개 한 방에. 아, 이거 올리기 겁나 귀찮네. 이거 한 방에 못 올리냐 이거? <laughs> 8개면 뭐 정도 되려나? 뭐 정도에 팔 수 있나요? 8개면은? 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8개면 뭐 정도에 팔 수 있어? 8개. 아빠 아닌데? 언닌데? <laughs> 나 아빠 아닌데? 물약 8개. 둘, 셋, 넷. 이래는 샌드위치 올라오는 거 아니야? 겁나 열심히 올렸는데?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 레전드 상어도 올라왔어. 와이번은 별로 안 땡기고. 오, 레전드 2개. 오, 알비노도 올라오고. 잠깐만, 이거 이 정도면 어느 정도예요? 근데 아까 상어 인기 없던데. 근데 알비노는 좀 인기 있을 것 같긴 한데. 아, 이건 손해라고? 아, 그래? 많이 손해인 것 같기도 하고. 다음 거래 일단 봅시다. 물약 8개. 1, 2, 3. 까마귀는 없냐고요? 까마귀 없습니다. 4, 5, 6, 7, 8. 물약 열심히 올렸다. 꼬부기? 오, 야, 옛날에는 이거 진짜 갖고 싶었는데, 다이아 유니콘. 와, 진짜 떡락을 진짜 엄청 했나 보구나. 옛날에 이거 막 섀도우 몇 개였지? 막 메쉐보도 막 그거 했는데, 야, 이거는 바꾸고 싶다. 나 다이아는 너무 땡긴다. 다이아 나 진짜 옛날에는 겁나 갖고 싶었거든. 이거 할까요? 이거는 되는 것 같은데? 떡락했어도 설마 막 저기 막 유니콘 뭐 이런 수준 아닐 거 아니야. 옛날에 메시저도 안 팔았는데 이거. 아, 이거 다이아가 물약도 안 돼? 그래? 이것보다 비싸? 아, 싸? 이것보다도? 그래도 다이아가 껴있는데?
진짜? 눌러요 말아요 여러분들? 누르면 안 돼? 아는 사람, 야, 옥토퍼스도 있는데? 이거는 할까? 일단 한번 눌러놓고. 마음대로 하라. 근데 캐손해일까봐. <laughs> 캐손해까진 아니지? 설마 캐손이야? 캐손은 아니지? 쌉쌉 캐손이라고? 형 마음이니까. <laughs> 잠깐만, 이거 과금TV님 아니야 혹시? 차쿠님이? 아니야, 잠깐만, 일단 다음 보자. 사람들이 무서운데? 아, 그래? 야, 부자분 있다. 아까부터 더 있던 분이구나, 부자분. 메가막드. 메가상어 안 되냐고요? 아니요, 메가상어는 지금은 안 팔고 있습니다. 이따 혹여나 팔 기회 있으면 팔게요. 기다리라고 온다고? 전거래가 더 좋은 것 같은데? 방금 전거래가 더 좋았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물약 8개면 뭐 정도 돼요? 뭐 구할 수 있어? 아, 이것도 손이 없지. 일단은 전거래가 더 좋았던 것 같아. 꼬부기는 일단은 조금 그래도 같이, 일단 메가박트도 어떻게 보면은 안전한 자산이야. 왜냐면은 메셰처럼 뭐라 그럴까, 순위가 변동이 거의 없거든. 메가박트면은 뭐 정도 되나요 여러분들? 일단은 네온 섀도우 올리만 한가? 일단 올리고 여기다 뭐 추가해야 돼요? 그니까 일단은 섀도우로 따지면 뭐 추가해야 돼? 4시에 3마리는 낼 거라고? 야, 확실히 아는 사람 없어? 이거 좀 큰 거래라서 이거 잘못 거래하면 캐손해가 되는데요. 4시에 3마리는 메시지. 4시에 4시에 3마리는 메가 섀도우라고? 아, 그래? 아, 큰일 날 뻔했네요. <laughs> 그러면 뭐 정도? 잠깐만, 큰일 날 뻔했네요. 4시에 2마리 올리고 섀도우 하나 올렸어.
류크가 더 비싸다는데? <laughs> 4,000원 먹고 튄다고? 매박? 아니 류크가 매박 한 3마리 될걸? 3, 4마리? 와, 잠깐 너무 큰 거래다. 떨린다. 그래, 여기다가 메가상 올리고 눌러보자. 류크 한 100만원 되는 거 아닌가? 요즘에? 아 그래? 이제 100도 안 돼? <laughs> 가보자고? 이제 그만하고? 눌러보자 일단. 일단 멈춰보자. 손해 갔다고? 알았어, 좀 더 추가할게. 야, 류크도 나중에 저기 막 메가섀도우 이런 애들처럼 저기 그거 되는 거 아니냐? 나중에 막 30만원 40만원 되는 거 아니냐? <laughs> 지금 저기 현금 시세 200만원이라 할 때부터 들고 있었거든? 지금 반토막 이상 난 거네. 그러면 난 일단 <laughs> 결국 거절당했다.